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남천자이 십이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남천 이 구역 삼익타워 주택 재건축 사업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남천자이 공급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 백사십팔 다시 이십팔 번지 일 원이며 남천 이 구역 삼익타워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육 층으로 총 일곱 개 동 구백십삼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백십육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삼 년도 일월 준공 예정이 되겠습니다. 어, 타입별로 보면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 칠십사 씨 타입이 스물두 세대, 팔십사 씨 투 타입이 오십팔 세대, 팔십사 디 타입이 십사 세대로 총 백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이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사업 추진이라든지 인허가 과정에서 이러한 일정들이 변동될 수도 있다는 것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십이월 십육일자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에 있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십삼 년도 일월 삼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 지역인 부산시 수영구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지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부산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되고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부산은 삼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부부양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겠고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